아파트 거래가 되고 있지 않은 거래 절벽인데도 불구하고 어쩌다 거래가 되면 아주 큰 폭으로 하락된 아파트들 거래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락된 거래들의 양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고 매물도 많이 쌓여가기 시작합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경기 침체를 염려하게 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경기 침체가 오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는 문제보다 경기 침체가 사실 더 무서운 겁니다. 경기 침체가 이루어지면 또 저성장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꽁꽁 얼어붙게 합니다. 경기 침체가 되지 않고 금리만 가볍게 오른다면 돈 가진 분들은 많은 부동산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경기 침체가 오면 돈 가진 분들도 언제 한 방에 잘못될지 모릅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경고입니다. 부자가 망하는 거 한순간입니다. 한순간에 그냥 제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경기 침체는 우리 모두를 뒤집어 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서울 경기권 아파트 하락 순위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지역이 가장 많이 하락했는지 그것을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 모시고 영상 속으로 출발합니다. 요즘 집값이 많이 하락하면서 정말 집주인들이 패닉 상태에 놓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2019년, 2020년, 2021년에 집을 매수하신 분들은 이 패닉 상태가 좀 더 높습니다. 자, 올 들어 집값 하락률이 높은 지역 순인데요. 의왕, 화성, 용인 집값 모두 곤두박질을 치고 있다. 이런 도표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이렇게 퍼센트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퍼센트의 의미를 두지 마시고요. 이것은 전체 집값에 대한 퍼센테이지이기 때문에 이 퍼센테이지로는 와닿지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몇 억씩 떨어진 곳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 퍼센테이지로 보면 별로 안 떨어졌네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몇 억씩 떨어진 지역 순입니다. 첫 번째가 경기도 화성시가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두 번째 2위가 경기도 시흥시, 3위 인천 연수구입니다. 4위가 경기도 하남시. 제가 다 체크를 해드렸던 지역인데요. 경기도 수원이 이렇게 5위에 랭크됐습니다. 수원 집값도 생각보다 많이 하락한 거죠. 저는 용인 쪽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었지만 용인 역시 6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의왕시 많이 떨어졌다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의왕시는 겨우 7위밖에 되지 않습니다. 안양시도 제가 체크를 해드렸죠. 안양, 평촌, 인덕원 이쪽도 상당히 많이 하락했다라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8위에 해당됩니다. 자, 지난해 교통호재로 집값이 오른 지역의 하락률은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GTX의 호재로 오른 동탄의 경우는 하락률이 더 큽니다. 그래서 5억, 6억까지도 하락한 곳이 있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제 영상, 지난 영상 보시면 그 자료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한 번 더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GTX 말고도 이렇게 신분당선이 뚫리면 오른다고 하던 광교집도 3억씩 뚝뚝 떨어지고 있다. 3억 이상 떨어진 곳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집값 왜 이래? 헤럴드 경제 뉴스도 보입니다. 올해 수도권에서 하락폭이 가장 큰 수원 영통구를 얘기를 했습니다. 외곽 지역은 깡통 전세도 조심해야 된다. 호가도 들쑥날쑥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매물로 나와 있는 것들은 2021년에 최고가의 매물들 그 가격대로 나와 있다 보니까 이 가격대로 내놨는데 매수자가 달려들지 않으니까 자꾸 호가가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 거래가 된다면 아주 큰 폭으로 하락 거래가 돼 있는 곳이 있지요. 매물로 좀 급하게 집을 팔아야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가격의 하락폭이 아주 크게 거래가 돼도 거래가 성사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아파트의 시세들, 매물로 나와 있는 시세들은 작년에 최고가의 호가를 가지고 설마 이렇게 내놓으면 팔릴까 하고 내놓은 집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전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보여드렸습니다. 하락폭이 큰 수원 영통구를 가보니까 집 보러 오는 사람이 없고 매물만 쌓여 있더라. 신분당선 효과도 없다. 오히려 하락세를 우려하고 있다. 이렇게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1년도 안 된 1층 매물 2억 4천이나 추락해서 나옵니다. 중앙역 외곽지역은 깡통전세 조짐도 있다. 이게 뭐냐면 여기는 이제 이 중앙역이라는 게 바로 광교 지역입니다. 요걸 좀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광교 호반 베르디움 트라엘입니다. 상당히 살기 좋은 아파트고 광교는 주변 환경이 너무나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1순위 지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지역이죠. 직접 광교에 사시는 분들은 광교처럼 좋은 도시가 없다고 말합니다. 제가 여러 번 가봤지만 광교는 정말 살기 좋은 곳으로 개발이 잘 돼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락의 폭을 점점 키우고 있습니다. 신분당선의 효과도 이제 없습니다. 최근 수개월 사이에 지난 2년간 오른 가격을 전부 반납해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신분당선 연장 효과 전혀 없다고 공인중개사 하시는 분들이 아주 한숨을 푹푹 쉬고 있습니다. 한때는 서울에서도 1.5급지에 해당이 되는 마용성, 용산은 1급지라고 봐야 되겠죠. 마포나 성동은 1.5급지 정도가 되는데 여기에 집값을 넘보던 수원 광교 신도시, 여기 아파트 이 정도 화면 보시는 대로 하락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광교 호반 베르디움 트라엘이 22년 2월, 올해 2월 달에 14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11층입니다. 그런데 3개월이 지난 5월 달에 보니까 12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똑같이 11층입니다. 그리고 더 웃긴 건요, 5월 22일 며칠 지나지 않아서 바로 10억 3천만 원이 15층이 또 거래가 됐습니다. 이렇게 3억 8천만 원의 차이가 몇 개월 되지 않는 사이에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차이 아니겠습니까? 14억에서 3억 8천이면요, 상당수의 퍼센테이지를 차지합니다. 그리고요, 광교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자연앤 힐스테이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중앙역 인근에 붙어 있기 때문에 광교에서는 가장 살기 좋고 대장 아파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2년 5월에 얼마 지나지 않았어요. 16억 3천만 원 하던 아파트가 22년 6월에 13억 9천만 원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호반 베르디움의 평수는 100.51제곱미터고요. 자연앤 힐스테이트는 84제곱미터입니다. 국민 평수죠. 이렇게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몇 개월 안 돼서 바로 한 달 만에 2억 4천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광교의 아파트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젠 어떤 걸 걱정해야 되냐면요, 이겁니다. 깡통 전세를 주의해야 된다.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광교의 어느 아파트의 매매가가요, 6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전세가가 6억 5천만 원입니다. 이 가격에 이격이 없습니다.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왜 조심해야 되는지, 지금은 가격 차이가 0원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게 그거니까 여기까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앞으로 금리가 더 오르게 되면 역전됩니다. 이거 위험한 깡통 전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 오피스텔의 경우는요, 매매가가 5억인데 전세가가 5억 2천만 원입니다. 이건 가격이 역전됐어요. 이건 정말 위험한 깡통 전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일들이 광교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서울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지방 곳곳에서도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앞으로 주거용 부동산이 더 하락하게 되면 이런 깡통 전세는 속출하게 됩니다. 강남에도 이런 깡통 전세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이렇게 변해 있습니다. 이렇게 변해 있는 거 여러분 화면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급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 이 구간에 접어드는데요. 이 구간에 접어들면 미국의 기준금리가 저 구간으로 접어들면 한국의 기준금리도 이렇게 이 구간에서 놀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금리가 또 인상될 수밖에 없다는 건 너무나 자명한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깡통 전세들이 또 다시 한번 큰 사고를 치게 될 것이다. 앞으로 몇 개월 뒤에는 이 깡통 전세 문제가 뉴스의 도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잘 기억하시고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다 아니면 똑같다, 이런 것들은 표영호TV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표영호TV 구독자분들은 보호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를 자꾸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가 오르고, 금리가 오르는 것이 그냥 오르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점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이제 경기 침체가 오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 분양은 물론 거래 자체가 절벽이 됩니다. 거의 없어집니다. 우리가 경기 침체 겪어봤지 않습니까? 이번에 경기 침체는 미국발 경기 침체입니다. 글로벌발 경기 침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대한민국이 열심히 한다고 해도 글로벌에 속해 있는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로서는 도무지 우리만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매수하거나 이사를 하신다거나 전세를 가신다거나 이럴 때는 반드시 꼭 체크를 해 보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표영호TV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추출해서 여러분께 자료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경기 침체가 가시화되고 점점 깊어지면 이 정도의 가격의 하락은 하락한 가격도 아닐 수 있습니다. 내년 후년에는 더 심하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아파트 가격 많이 올라서 걱정했습니다. 이젠 내려갈 것도 사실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2019년, 20년, 21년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정말 깜깜합니다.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긴장하셔야 됩니다. 이제 경기 침체, 우리의 주머니가 말라가고 있고 점점 지갑은 닫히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 특히 소비자 매수 심리가 점점 꽁꽁 얼어붙고 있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 대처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